아, 아. 어 하나 아직 그대로 삐 구름. 아 여기 여기 일 창 앞에 구름다리 일 창 앞에. 나 양각. Nice.
야 아니 서머가 두 개야. 그게 말이 안 돼.
얘 구름다리 얘 구름다리 구름다리 그대로.
알겠다.
프로스트 어디 서버? 하나 구름다리 구름다리 하나 구름다리.
구름다리 하나. 서버 없어요. 서버 없어요.
아 서버.
빨개.
빨개 빨개 빨개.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어디에요? 아 랜덤 티원이구나 쟤.
무전방커 무전방커.
하나 하나.
여기 벽에 붙어있어요 성원이. 벽에 붙어있어요.
어디?
여기 바로 벽에.
아니야 아니야. 설.
아 한 명이네.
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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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자. 응 격자.
짤.
나이스. 오른쪽 예. 왼벽에 붙어있는 것 같다. 왼쪽에 하나 있다. 아, 쟤구나.
응, 잘 가. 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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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열려.
다시 천천히.
짤, 짤.
미안해.
뭔데?
와우.
달다 들어오는 게 달다.
저기.
밴딧 짝하는데 밴딧?
바로 앞에.
어디 어디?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반대편 반대편.
나이스.
발키리 아 사이버 반대쪽.
설해봐 설해봐 설해봐.
오 쉣.
나이스. 죽지 마요.
죽지 마요.
빨개 이건 핑.
격자 리전 격자 리전. 엑시트 하나 있고. 엑시트.
어마이.
카페 하나 있다고?
카페 일 층 약방.
카페도 몰라 혹시 조심해. 안 봤잖아.
사이팅.
나이스. 사이팅 사이팅.
어.
피사인 피사인.
나도 사이팅. 설해.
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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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래. 라스트 밴디 라스트.
짤.
What the fuck, man? 내가 준 게 있거든?
아 이거 왜 이렇게 졌어?
어라? 이게 맞아? 아, 얘 알고 있네. 어.
나이스 라스트 세트 원.
나이스 원. 나 droning 할게요. 아직 사십일 초. Blue long이었어, blue long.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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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blue 맞아.
Blue blue.
설해봐요, 설해봐요.
응, 설해볼게.
Blue 움직인다. 왼쪽 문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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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Blue 문.
에이원. 제발 가지 말걸. 아.
야, 이걸 비비는데 이거.
Blue one, 에이원 딸피.
Nice.
Nice.
루파야 blue. 낙하 낙하 blue push. 자 들어가. 야 에비랑 하나야.
모찌 짤.
플랜해 플랜해.
오케이.
얘 위층이야.
아 중계.
매버리 긁지 말고 내가
오.
미라
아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나 undercooking 하러 갈게.
내가 부셨었는데.
플러스 짤 플러스 짤.
아니 씨.
플러스 짤 짤 짤.
어 짤이래. 캅칸 있어 캅칸 있어.
미라 미라 반피고 밴딧.
아 그리고 팔사짜리야 지금.
밖에 있고 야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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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또 나온대 blue 또 나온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대세 짤.
오, 오, 맛있겠다.
나오는 거 주지. 나 바나나 먹었어.
형, 회의실에 하나 있어. 회의실에.
어.
회의실 하나. 발키리 컷. 나 병년다.
회의실 하나.
벽다 벽다.
나는
진짜 어디야?
옷장 하나 컷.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설 바로 들어갈게요. 오, 아 그거 시간 차고 하나 한다. 차고. 컷, 차고 컷.
어, 짝방 로비 계단에 마에스트로 로비 계단.
그 오른쪽 아래 엎드려 있었다. 내가 뭘 본 거지?
Shield D. 기둥 shield D.
Blue 하나, blue 하나. Blue 하나. 끝쪽 끝쪽 걔만 잡으면 돼. 걔만 잡으면 돼.
Blue 안쪽, blue 안쪽.
Nice, last blue, last blue, last blue. 있어요?
아.
아.
내가 내가 아예 내가 먹었어. 나 먹었어.
나 열었어.
선 다시 선 다시 내려가. 어디 갔어? 완?
발키리치.
야 이거 수환이 연막 깔고 그 보라색 깔고 설하자.
아 그게 아니라 한 명 돈다.
어, 아니 그거 내가 보고 있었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설해봐요.
아 격장에.
와 nice. 엘라 엘라 짤이야.
하나 없어, 하나 없어, last.
와, 오 뭐야 루파님.
나 이거 봐줘야 되는데. 나 설치하려고 하나 봐줘야 되는데.
어 샤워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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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없자.
알았어. 괜찮, 괜찮.
어!
엎드려.
나 뭐해? 나 뭐해? 아.
괜찮아. 진짜.
오, 깜짝. 난 죽은 시체인 줄 알았네. 밴딧 잡은 거 아니잖아.
어,
어, 잠깐만. 아니, 보안실에 밴딧 있거든. 주방에, 주방에 밴딧 있었어. 노란핑, 노란핑 하나.
Nice.
저 새끼는 왜 손보고 있어? 소치해 소치해.
까지 왔던 것 같긴 한데.